6월 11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시편 10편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이 시의 저자가 누구냐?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현재 커다란 고난에 처해 있구나, 억울함에 처해 있구나. 그런 중에 시인은 하나님께서 공의로 신실하심으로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면서 간구하는 내용으로 이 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을 바라보면서 굉장히 아주 비탄에 젖어서 기록한 비탄시라고 이렇게 불려지지요. 크게 두 단락으로 나뉘어지는데 전반부, 후반부. 전반부는 1절부터 11절. 전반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가난하고 약한 자들에게 횡포를 가하는 악인들이 있었다. 그들의 이 악행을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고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1절부터 11절까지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더 보면은 이들 악인들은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섭리 그런 거 없어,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5절 읽어보세요. 5절 시작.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이 악인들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심판이 멀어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니, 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하나님이 인내하시는 것을 보지 못하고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손길 이런 거 없어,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13절도 읽어보죠. 13절. 11절 읽어보죠. 11절 시작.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네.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섭리 이런 거 없어, 이렇게 주장한다는 거죠. 네. 이들 악인들은 또한 심지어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인한다는 거예요. 자, 4절 읽어보죠. 4절 시작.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아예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짓 하지요. 자, 13절도 읽어보세요. 13절 시작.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예. 그러니까 하나님 존재 자체를 부인하고, 그러니 뭐 하나님이 개입하고 간섭하고 뭐 섭리가 있고 이런 거 뭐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나쁜 행동, 이 죄악을 저지르게 되는 거죠. 이들 악인들은 모든 사람을 멸시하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각종 죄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이들을 고발하는 내용이 6절부터 10절까지 쭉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들의 악행 한번 읽어볼까요? 6절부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악행, 이 죄악을 주님 앞에 이렇게 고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확신을 하고 있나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감찰하고 또 섭리하고 계신다. 이걸 확신하고 있어요. 또 하나님은 반드시 악인을 심판하고 의인을 구원하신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시인은 이런 확신을 품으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합니다. 12절 읽어봐요. 12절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가난한 자들, 이 연약한 자들, 이 고아, 과부, 나그네, 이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을 잊지 마옵시고 이들을 도와달라는 거예요. 지금 이들의 이 억울함을 하나님이 헤아려 달라는 거예요. 자, 15절도 읽어보죠. 15절 시작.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모든 것 알고 보고 계신 하나님, 이 악인들 하나님이 벌해 주셔야 됩니다. 시인은 악인들의 악행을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고발합니다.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간구하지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맡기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니까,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 가까이 느껴지고 아주 확신이 밀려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구나. 네.
자, 그런 확신을 담으면서 오늘 시를 맺습니다. 17절, 18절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다시는 그렇게 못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러한 고백이죠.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 첫째, 하나님을 잊으면 교만과 죄악에 빠진다. 악인들이 죄악을 저지릅니다. 가난한 자, 약한 자, 가련한 자, 압제당하는 자, 이들에게 이 악인들이 죄악을 저지르는 거예요. 이 악인들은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들, 이 가난한 자, 약한 자, 가련한 자, 이 압제당하는 자, 이들에게 죄악을, 이 악행을 마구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더 가지려고, 더 채우려고, 더 높아지려고. 악인들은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 못된 짓을 마구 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의 특징이 뭐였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아예 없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인했어요. 그러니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간섭 이런 거 전혀 믿지 않아요. 그러니 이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계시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 그러면은 이런 행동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고 계시지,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지, 이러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교만할 이유가 없어요. 악행을 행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항상 범사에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잠시라도 하나님을 잊으면 교만과 죄악이 틈을 타는 거예요. 잠시라도 우리 하나님을 멀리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니 오늘 주신 말씀 명심해야죠. 하나님을 잊으면 교만과 죄악에 빠진다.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도 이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으면 교만과 죄악에 빠져. 이들이 교만과 죄악에 빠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없는데 뭐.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그 간섭, 예? 하나님의 손길 이런 게 어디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럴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 앞에 있음을 믿는 이러한 믿음, 이 믿음이 견고할 때에 우리가 이러한 유혹을 물리치고 바르게 설 수가 있는 것이죠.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잊으면 교만과 죄악에 빠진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억울할 때도 하나님을 찾으라. 악인들이 죄악을 행하면서도 행복해 보입니다. 많은 것, 여러 것들을 취합니다. 그들이 계속 잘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걸 취하고 더 높아지고 더 세지고, 반면에 착취당하고 폭행을 당하는 연약한 자들, 그들은 너무나도 고통스럽습니다. 그들은 너무나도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시인은 이런 상황에서, 이 억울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악인의 길은 견고해 보이고 하나님은 멀리만 계시는 것으로 느껴지는 이러한 때에 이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우리도 억울한 때 있지요. 개인적으로 억울할 때 있지요. 일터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 중에도 억울함을 당할 때도 있고 억울할 때가 있어요. 또 이 사회를 바라보면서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억울함. 그래서 억울함이 없는, 억울한 사람이 없는 사회가 되어야 되는데 억울한 사람들이 많으면은 그 사회는 참 몹쓸 사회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억울할 때가 있어요. 우리 사회적으로 억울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에 우리는 이 시인처럼 말이죠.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아뢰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 있다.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부르짖고 매달리는 것입니다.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죄악상을 볼 때에 그 밑바닥에는 하나님이 어디 있어? 또한 하나님의 섭리니 하나님의 손길이니 이런 게 어디 있어? 하나님 존재 자체를 부인해버리는 그러한 불신앙으로 인하여서 이러한 죄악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잠시 잠깐이라도 하나님을 잊지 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말게 하셔서 참으로 이런 죄악과는 관계없는 삶, 선한 삶, 선한 영향을 끼치는 삶, 그 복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억울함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쩔쩔맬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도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아뢰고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맡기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